안녕하십니까 상상영어 최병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The New York Times Monday, July 6, 2020 In North Korea, coronavirus hurts more than any sanctions could. 북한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hurts 여기서는 타격을 주답니다. More than any sanctions could. 어떠한 제재 조치가 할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타격을 주고 있다. On New Year's Day, North Korea's leader, Kim Jong Un, called for a frontal breakthrough to foil the enemy sanctions. 새해 첫날에 북한의 지도자 김정은은 call for 요청했다 요구했다 a frontal breakthrough 정면 돌파를 요구했다 북한 주민들에게 뭐하기 위한 to foil 격퇴하다 무찌르다 foil enemy sanctions. 적들의 제재 조치를 무찌르기 위한 그런 정면돌파를 요청했다, 요구했다. The strategy meant finding new sources of income, legal or illegal, and mainly from China. 이러한 전략이 의미하는 것은 finding 발견하는 것이다, new sources of income 새로운 수입 수익 원 수입의 원천 수입 원을 발견하는 것인데, legal or illegal. 합법적이건 불법적이건 뭐 관계없이 새로운 수입원을 어, 발견해 내는 것입니다. and many from china. 근데 그것이 주로 중국으로부터 어, 이런 수입원이 나온다는 말. sending north korean workers to china 북한 노동자들을 중국에 보내는 거. bring more tourists from there 중국으로부터 더 많은 관광객을 끌어들이는 거. smuggling banned cargo like coal or oil. across the border at night war between ships on high seas smuggling 밀수하는 거뭘 밴드하고 금지된 화물 예를 들어 coal or oil 석탄 석유 같은 거 across the border 그 중국과 북한 국경선을 가로질러서 이런 것을 밀수하거나 밤에 혹은 어떻게 밀수하느냐 between ships on high seas high seas는 공해입니다. 공해상에서 배 배들 간에 공해상에서 이렇게 에, 뭔가 이렇게 교환을 하면서 이런 밀수를 하는 이런거 이런 것들이 포함된다는 말. 다음 단비지. But there was one thing Mr. Kim did not foresee: the coronavirus. 그러나 한 가지가 있었다. 김정은이 예측하지 못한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코로나바이러스입니다. Barely three weeks after Mr. Kim unveiled his New Year's resolution. North Korea shut down its border with China to protect itself against the emerging outbreak in the city of Wuhan. It was no ordinary border closure. 여기 barely three weeks after Mr. Kim unveiled his New Year's resolution. 이런 의미입니다. 김정은이 신년결의 New Year's resolution. 이거를 reveal, unveil. reveal 같은 말입니다. 밝히다죠 밝힌 지 3주도 채 못되어. 밝힌 후 3주도 채 못되어. 이런 말. 북한은 shut down its border with China. 중국과의 국경을 봉쇄했다. 폐쇄했다. 뭐 하기 위해? To protect itself against the emerging outbreak in the city of Wuhan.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뭐에 대해 emerging 하면은 주로 이제 갑자기 뭔가 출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emerging은 약간 부정적인 뜻입니다. 우한시에서 갑자기 발생하고 있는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 이거에 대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하여 중국과의 국경을 폐쇄했다. 이것은 no ordinary b o r d closure. 근데 이것은 어떤 보통의 그런 국경 폐쇄가 아니었다. 보통의 그런 국경 폐쇄보다, 어, 상당히 엄청나게 큰 의미가 있었다는 말. China accounted for 95% of North trade. 중국은 아카운트4는 얼마를 차지하다? 95% 북한 무역의 95%를 차지합니다. consumer goods, raw materials, fuel, and machine parts smuggled into the North across their 870-mile border kept North Korean markets and factories sputtering along, despite United Nations sanctions designed to curb the Kim regime's nuclear ambitions consumer goods 소비재 raw materials 원자재 fuel 원료 그리고 기계 부품 여기서 먹을 들는 동사가 아니고 분사입니다 북한으로 밀수되는 이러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밀수됩니까 across the 870 mile border 그들의 870마일 북한하고 그 중국의 국경선이 길죠 자 이거를 통해서 이걸 넘어서 북한으로 밀수되는 이러한 것들이 그다음에 동사가 나옵니다. 여기가 동사입니다. 지금까지는 다 주부였죠. 자, keep a 뭐뭐 해서 지금 a가 b 하게 하다. 이 기본 몸을 유지하다. 자, 오형식 문장입니다. 북한 시장과 공장을 supporting along. s u p p r t 하면 이것도 성형인데뭐턱 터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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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말입니다. 스포트 터터 이렇게 해서 우당탕 둥탕 조금 부정적인 뜻입니다. 정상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우당탕 둥탕 억지로 그냥 굴러가게 하다는 말입니다. 그나마 그래도 북한 시장과 공장을 굴러가게 했습니다. 중국에서 밀수된 이런 것들이 뭐에도 불구하고 뭐에도 불구하고 굴러가게 했습니까? 유엔의 그런 제재 조치에도 불구하고 자 어떤 제재 조치 d e s i g n to curve 이 커브는 막답니다. 원래 커브는 보도와 차도 인도와 차도를 구분하는 그런 연속이죠. 동사가 되면 막다 이런 말입니다. 김정은 정권의 핵 야심을 차단하기 위한 거기 그렇게 하기 위해 만들어진 이런 그 유엔 제재 조치 자이거에도 불구하고 그나마 북한 시장과 공장이 우당탕통탕 그나마 굴러가게 한 것은 바로 이런 것이입니다. 다음 페이지. 우드 국경이 봉쇄된 폐쇄된 상황에서 수일 하면은 이렇게 꽉 봉쇄하다, 아, 뭐 막다, 어, 차단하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도노스 피셜 엑스포츠, 채나 북한의 공식 수출. 중국 대한 공식 수출이 already harbled by the sanctions. 이미 유엔 제재조치에 의해 harbled 하면 이것은 절도 꺼리다는 말인데 이미 절름바리가 되어버린 이런 말 분사입니다. 이미 절름바리가 되어버린 이미 불구가 되어버린 이런 그 북한의 중국 대한 수출이 have crashed even further. crash는 이거 이제 의성어죠. 뭐, 쾅 이런 의성어입니다. 뭐, 비행기 추락이라든지 차 사고 이런 거 crash를 하죠. 와장창, 뭐 이런 말입니다. 자. 이게 가뜩이나 이미 뭐 제재조치로 이미 그 절단이 나버렸는데 이게 이제 국경이 폐쇄되면서 그나마 이번 퍼도 훨씬 더 곤두박질 쳤다는 말입니다. 중국에 대한 수출이. In March, they were worth just $610,000 according to Chinese customs data down 96% from a year earlier. 3월에 그들은 여기 그들은 앞에 나온 수출을 봤습니다 수출이 워, 워스 그 수출가액이 얼마였냐 하면은 just 불과 61만 달러 야 61만 달러 같으면 이거는 뭐 정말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61만 맞죠 61만 달러밖에 안 되었습니다 중국 세관데이터에 따르면은 자 근데 이거는 어떤 것입니까 down 96% from a year earlier 1년 전에 비해 96%가 다운된 하락한 그런 수치입니다 The North newly opened ski and spa resorts are empty of Chinese tourists and smuggling ships sit idle in their ports. 북한의 새로이 개장한, 음, 이제 중국 관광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어, 뭐, 리조트를 이렇게 김정은이 직접 가서 이렇게 개장하고 했죠. 스키나 스파 하면 온천입니다. 광천. 자, 이런 리조트가 are empty. 텅텅 비어 있습니다. of Chinese tourists. be empty of 하면 뭐뭐가 없는, 뭐뭐이 보이지 않는입니다. 원래 중국 관광객들을 이제 유치할 목표로 했는데 중국 관광객들이 보이지 않다는 말입니다. 아, 국경을 봉쇄했으니까 당연하겠죠. 그리고 이 smuggling ships는 밀수선입니다. 밀수선이 sit idle 하면은 그냥 놀고 있다. 움직이지 않고 있다. in the ports. 그냥 항구에 덩그러니 에, 이 묶여 있다는 말. the virus has isolated the north korean economy as no sanctions could. 이 바이러스는 북한을 isolated 고집, 고립시켰다. 북한 경제를 as uh, 자, 어떠한 제재 조치도 할수 없을 만큼 그만큼 여기에서는 뭐 만큼입니다. 그만큼 북한 경제를 고립시켜 버렸다. it has devastated the regime's ability to bring in money through legal and illegal trade. Leaving it scrambling to protect the country's diminishing foreign currency reserves. 이 r a 상황, 이 이것이 it has devastated. This is a very difficult situation. This is a very difficult s i t u a Bring in 하면은 뭐 들여오다. 자 돈을 들여오다니까 돈을 벌어 들이다죠. 돈을 벌어 들이는 능력을 절단을 e 버렸습니다뭘 통해 돈을 벌어 들입니까? t o so, u e y in t e c y t e y a l a n d i l l e g a l t r a d e 합법적 혹은 비합법적 무역을 통해서 돈을 벌어들이는 그런 능력을 아주 황폐화식이다뭐 절단을 내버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분사구문이 나오는데 leave 하면은 어떤 상태가 되게 하다 오형식이죠. 여기 이선 북한입니다. 북한 정권입니다. 북한 정권으로 하여금 <laughs> 스크램블 하면 이것은 이제 뭐 비행기가 긴급 발전하다 적기가 쳐들어오면은 비행기가 브르르스르르르 이렇게 해서 그런 미끄러지는 소리를 흉내는 말인데 허둥지둥 하게 하다는 말이죠. 북한 정권을 하여금 뭘 하기 위해 허둥지둥? To protect the country's diminishing foreign currency reserves. 자, 이 나라, 북한의 점점 줄어들고 있는 foreign currency jobs 외환 보유고입니다. 외환 보유고를 어, 지키기 위하여 허둥대게 만들었다는 말. To no r t h Korea COVID-19 is a black swan. n o n e of i t s policymakers saw it coming, said Go Myung-hyun, an analyst at a s a n Institute for Policy Studies in Seoul. 북한에게 COVID-19 코로나19는 is a black swan 하면은 어, 이거는 원래 이제 검은색 백조죠. 원래 백조란 것 자체가 흰색입니다. 이 검은색 백조는 원래 이제 상상의 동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예상치 못한 위험 이런 말입니다. 상상 속에나 있지 어떻게 그런 게올수 있겠나 이렇게. 그런데 실제로 왔다는 말입니다. 이코비나 십이는 예상치 못한 위험이 되고 말았다. 북한에게. None of the policymakers saw it coming. 자, 북한의 정책 결정자들 누구도 그것이 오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코로나가 이렇게 올줄 누가 알겠습니까? 셀 고명현 고명현, 누굽니까? 분석가, 전문가입니다. 아산 정책 연구원이죠. 연구원의 한 분석가인 고명현이 말했다. 다음 페이지. North Korea claims it has had no coronavirus cases. 북한은 주장하고 있다. 자기네들이 어떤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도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But it was one of the first countries to shut its border. aware that its woefully under-equipped public health system made it particularly vulnerable to mass infection. 그러나 여기 있은 북한입니다. 북한은 최초의 나라들 중한 나라였습니다. 그 국경을 폐쇄한 북한이 국경을 엄청나게 빨리 폐쇄했죠. 중국과의 국경을. aware that 이것을 알고서 이렇게 폐쇄했다는 말. 뭘 알았습니까? it's woefully under-equipped. woefully 하면 비참할 정도로. 참담할 정도로 언더이큅 타면 미비한 이런 말이죠 이 e q u i p e d 하면 장비인데 장비가 뭐 한참 떨어지는 그러니까 미비한 public health system 공중보건 시스템 이것이 자 지금 무생물 쪽으로 나왔습니다 일단 저는 직역을 할게요, very particularly vulnerable 자 그것을 즉 북한을 특별히 취약하게 했다는 말이죠 그 이런 어, 미비한 공중 어, 어떤 보건 시스템으로 인해 고관 경결 지역화합니다. 자, 어디에 두 매스 인펙션 대량 감염에 특히 취약 하게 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서 그야말로 바로 국경선을 폐쇄했습니다. The pandemic could hardly have come at a worse time for Mr. Kim whose attempts to win sanctions relief in talks with President Trump have been fruitless. 이 팬데믹은 could hardly have come at a worse time. 지역을 해드리면, 더 나쁜 시간에 올수 없었다는 말은 결국 뭡니까? 최악의 시간에 왔다는 말이죠. 최악의 시기에 이 팬데믹이 나타난다는 말, 김정은에게는, f o r Mr. Kim, whose attempts, 자, 김정은의 어떤 시도, 자, 어떤 시도입니까? When sanctions relief 하면, sanctions relief는 제조조치 완화입니다. 완화를 얻어내려는 그런 시도죠. In talks with President Trump, 트럼프 대통령과의 그런 회담에서 이걸 얻어내려는 이런 시도가 have been fruitless. 아무런 그 결실이 없었죠. 그냥 무의로 끝나버리고 말았죠. 자, 이런 김에게는 그야말로 최악의 시기에 이 코로나바이러스 사태가 터진 것입니다. North Korea's recent acts of hostility toward South Korea, including the destruction of the inter-Korean liaison office in the north, have been seen in part as acts of economic desperation. 북한의 최근의 적대 행위입니다. Acts of hostility, 남한에 대한 적대 행위, 자 포함하여 the destruction of the inter-Korean liaison office, 남북 공동 연락사무소죠,의 파괴, 폭발을 포함하여 북한에 있는 이런 그 개성에 있던 이런 남북 공동 연락사무소의 폭발을 포함하여, 자 이런 최근의 적대 행위는 역시 무생물 조가 나왔죠. Have been seen 이렇게 보여지고 있다. In part 부분적으로. As acts of economic desperation, 이것은 경제적 자포자기의 행동이나 말입니다. 그야말로 이제 자포자기하고 뭐더 이상 할 짓이 없다 이제 뭐 너죽고 나죽자 인지 하여튼 이런 경제적 자포자기의 행동으로 비춰졌다는 말. If you peel North Korea's problem like an onion, at the core is its economy, and its economic trouble comes down to whether it can lift sanctions, said Kim Yong-hyun. A professor of North Korean studies at Dongguk University in Seoul. <laughs> 여러분이 필 하면 껍질을 벗기답니다. 필필필 필, 필. 이것도 뭐 껍질을 벗기는 그런 소리를 흉내 낸는말 같은데요. 북한 문제의 껍질을 만약 양파처럼 벗긴다면은 at the core 자그 핵심에 경제가 있습니다. 역시 경제가 핵심이란 말. And its economic trouble. 그리고 그 경제적인 어려움이 comes down to comes down to는 결국은 몸으로 귀착되다는 말입니다. 그럼 뭘로개척됩니까 w h e r you can lift sanctions. 과연 북한이 경제 제재 조치를 리프트한 제이 철폐다 없애다입니다. 과연 이것을 없앨수 있는지, 미국으로 하게 이국을철회하게할수 있는지 이게 관건이라는 말. Said 김용현 김용현 교수입니다. North Korean Studies 북한학 교수입니다. 동국대, 서울에 있는 동국대의 북한학 교수인 김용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오늘 해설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